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함께 고난을 받는다라는 이 말이 이 디모데 후서에 주로 나와 있습니다. 뭐 야고보서에 한 번 정도 나오고 대부분 이 디모데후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함께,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런 말씀이 디모데후서 1장과 또 디모데후서 또 2장에 보게 되면 2장 3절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되어 있고, 또 디모데후서 2장 9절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에 보게 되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고난을 받는다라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4장에서 또 한번 4장 5절이죠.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래서 이 고난을 이제 받으라고, 고난을 받으라. 그러니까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도 이렇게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러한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렇게 돼 있죠. 디모데후서 3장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디모데전서에서부터 쭉 언급했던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나는 위선이 없는 그런 믿음으로 나는 그런 사랑으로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하며 그러한 경건의 능력의 삶을 사는 사람, 그리고 전도자로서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함께 동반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에서도 항상 배우나 진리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모세 시대에 그러한 얀네와 같은 사람들도 지금 여기서 언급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주 옛 구약 시대, 모세 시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오늘날 또 바울 당시에 또 그러한 알렉산더와 후메내오, 디모데전서 1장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해서 파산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타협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타협을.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그렇게 하지 말고 늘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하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이 말씀도 디모데후서 3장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고난을 받는다, 핍박을 받는다라는 말씀을 하는 맥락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서, 그래서 배우라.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성경을 너가 알았으니 배우고 확실한 것에 너가 거하라. 그래서 경건의 능력의 삶을 살고 주님을 증거하는, 주님을 증거하는. 근데 이 주님을 증거하고 증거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주님 증거라고 하는 것이 말과 행실로 함께 증거하는 거잖아요. 말과 행실과 함께 우리가 예수를 증거한다. 우리가 예수를 증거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행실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증거의 말씀이라, 우리가 언약의 말씀이라고도 하고 증거의 말씀이라고도 하죠. 구약의 말씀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증거의 말씀, 언약의 말씀 하면 율법과 다른, 우리가 언약의 말씀 하면 어떤 율법과 대비가 돼가지고 우리가 믿음, 어떤 믿음이 필요한 말씀으로는 언약의 말씀이고, 율법은 어떤 행위가 필요한 말씀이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언약 안에 계명이 들어가 있고 증거의 말씀에도 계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을 언약의 두 돌판이라고도 하지만 증거의 돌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언약 그 십계명을 우리가 증거판이라고도 하고 언약의 두 돌판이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증거의 말씀 이러면 이것은 우리가 뭐 복음하고 관련되어 있는 말씀이고, 또 언약의 말씀하면 율법과 상반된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는데, 실제 언약 안에 율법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에도 말씀했지만은 우리가 언약의 말, 우리가 두 돌판 십계명을 우리가 보게 되면은 십계명이 명령어로 되어 있는 것은 다섯 번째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만 명령어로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명령어로 되어 있지 나머지는 다 명령어가 아닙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너는 내 앞에 너는도 아니죠. 첫 번째 계명은 그는 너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계명에서는 이제 그가 아니고 너는 하면서 너는 나 외에 다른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말아라. 섬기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 계명에서도 나 외에 하나님의 이름을 너는 망령되게 일컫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너는 거룩하게 지킬 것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만 부모를 공경하라 돼 있고, 여섯 번째부터 10번째도 다 명령으로 돼 있지 않고 너는 살인하지 않을 것이다. 간음하지 않을 것이다. 도둑질하지 않을 것이다. 거짓 증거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또 남의 것을, 남의 이웃의 것을 탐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벌써 첫 번째 계명에서 그가 너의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바로 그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바로 그분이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그 생명의 길이 주어짐으로써 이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을 것이다. 바로 그것이 그가 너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첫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다 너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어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로마서 8장에서 말씀한 대로 우리가 육신을 쫓아서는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육신이 연약해서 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육신으로는 안 되지만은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이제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님을 증거한다. 자, 우리가 증거한다고 했을 때 그 증거의 말씀에는 자연스럽게 뭐가 들어가 있어요? 그 계명이 들어가 있다. 증거의 두 돌파. 계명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증거라는 말씀이 사실 이 계명 안에도 들어가 있죠. 계명 안에 그 9번째 계명이죠. 거기에 보면 너는 거짓 증거하지 않을 것이다. 그 여기 보면은 우리가 흔히 거짓말하지, 너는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렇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렇게 우리가 흔히 빨리 언급할 때 그냥 거짓말이라고 하지만 거짓말이 아니고 뭐예요? 거짓 증거하지 말라. 증거라는 말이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헬라 히브리어는 우리가 에드라고 하죠. 에드. 히브리어는 우리가 마르티오마이, 마르티오스 이렇게 하는데 마르투스, 투스 이렇게 영어로는 martyr라고 그러죠. 그런데 히브리어로 에드, 증거라는 말씀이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거짓말이 아니고 증거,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 거짓 증거, 즉 우리가 온전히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다르게 우리가 증언을 하게 되면 그걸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다르게 증거하는 거, 그걸 하지 말라는 거죠. 증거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물론 남에 대해서도 우리가 거짓으로 증거하면 안 되겠지만, 증언을 하면 안 되겠지만은 먼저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증거에 대한 얘기를 잘못 증거하지 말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계명, 10개의 계명은 두 돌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5개, 5개가 대칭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아홉 번째 계명과 대칭인 게 몇 번째겠어요? 그게 네 번째 계명이죠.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지키라죠. 그러니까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 뭘 증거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에 보게 되면은 안식일을 지키라라고 되어 있으면서 내가 천지를 창조하였기 때문에 너희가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돼 있고, 신명기 5장에서는 안식일을 지키라 그러면서 내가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구원하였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뭐예요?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 창조의 하나님과 구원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지킴으로써 우리가 창조와 구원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죠. 바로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것은 우리가 창조와 구원의 하나님이신, 그리고 그 창조와 구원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증거가 바로 누구를 가리키냐? 창조와 구원의 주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사실 우리가 수학에서 수학과 학생들이 주로 하는 것이 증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등학생들이 이제 자기가 수학을 잘하면 수학과를 가게 되는데, 사실 수학과에서 수학을 생각하는 그런 고등학교 수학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풀고 있는 그 수학의 법칙을, 그러니까 공식이죠. 그런 공식을 증명하는 것을 배우는 거 대부분. 근데 우리가 성경 그렇게 함으로써 사실 그 수학의 그 공식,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수학의 그 공식, 즉 수학의 어떤 본질적인 것을 더 확고하게 하는 그런 것이죠. 근데 수학이 이미 검증이 된 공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다른 어떤 문제를 해결한다면 그걸 우리가 수학이라고 하지 않고 보통 응용수학 아니면 공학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괜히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바로 우리가 성경도 이미 그 안에서 증명을 하고 있어요. 증거라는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계명 안에 증거가 들어가 있고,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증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증거한다. 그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12장에 보게 되면은 그 옛뱀 사탄과 싸우는 그런 성도들이 바로 어떤 성도들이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 바닷가에서 바다 모래에서 모래가에 서서 그 주를 증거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 옛뱀 사탄과 싸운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함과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거를 할 때에 우리가 복음 전파 또 그리고 복음 전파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를 증거하고 복음 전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서 경건한 삶을 사는 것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고 주를 위해서 내가 갇힌 자 되어서 내가 고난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내가 주님을 전하는 그런 어떤 복음 전파와 함께 내가 복음에 합당한 삶, 경건한 삶, 이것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고 바로 이러한 그 복음 전파를 하고 경건한 삶을 살 때에 고난이 따른다. 그리고 이 고난을 받으라고 했을 때 왜 유독 이 야고보서에인가 한번 나오고 이 디모데후서에 주로 나와 있는 이 단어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고난을 받는 것에 대해서 유독 이 디모데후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 디모데를 어디서 만나느냐. 바로 디모데가 이고니온 지방의 루스드라 사람이라는 거죠. 루스드라가 바로 바울이 1차 전도할 때 어떤 1차 전도할 때 돌에 맞아서 거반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이 성 밖에다가 내쳤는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살리셔서 그가 일어나서 다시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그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말하잖아요. 나는 몽둥이로 뭐 5번 맞고, 몽둥이로 3번 맞고, 채찍으로 5번 맞고, 돌에 1번 맞았다. 그렇게 말하는데, 바로 그 돌에 맞은 그 장소가 루스드라고, 루스드라가 바로 디모데가 살았던 그 장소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디모데는 분명히 고난이 무엇인지를 바울이 그 분명히 자기가 몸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특별히 이 디모데후서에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여러 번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파하면서도 그 고난을 받지만 바로 복음과 함께 그 합당한 삶, 경건한 삶을 살 때는 그런 고난이 뒤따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이 바울의 복음 전파, 그리고 디모데이기 때문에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하지, 다른 성도들에게 막 고난 받으라고 디모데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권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12제자가 나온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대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한다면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또 많은 헌신된 자들이 나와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나라가 구원의 역사가 온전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마다하지 않는 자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